안녕하세요, 민성원입니다. 이번 단원에서는 칭찬하는 말하기의 좋은 점을 이해하고 생활 속에서 칭찬하는 말을 하거나 글을 써보는 활동을 하게 됩니다. 아이들은 일상생활 속에서 칭찬하는 말을 주고받으며 친구들과의 관계를 원만하게 다지고 자존감을 높일 수 있습니다. 먼저 칭찬하는 말을 주고받으면 무엇이 좋은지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동화 속 주인공이 칭찬의 힘으로 어려움을 극복하는 과정을 보고 주인공이 칭찬을 받기 전과 칭찬을 받은 후에 어떻게 달라졌는지 알아봅니다. 그리고 주인공과 비슷한 자신의 경험이 있으면 떠올려보며 칭찬하는 말의 좋은 점을 스스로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칭찬하는 말의 좋은 점을 알았으면 이제 직접 칭찬하는 말을 하는 방법과 그 말에 대답하는 방법을 학습하게 됩니다. 아이가 어떤 점을 칭찬해야 할지 고민할 경우 열심히 하고 노력하는 점, 잘하는 점, 고마운 점 등 중심으로 칭찬하는 말을 하면 좋다는 것을 알려주십시오. 그리고 역할을 나누어서 칭찬을 받을 경우에는 어떠한 대답과 반응을 해야 하는지도 학습하도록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칭찬하는 말을 듣고 대답하는 방법에는 고마움을 표시하는 방법, 상대를 같이 칭찬해주는 방법, 겸손한 태도로 대답하는 방법 등이 있습니다. 칭찬하는 말과 대답하는 방법을 익혔으면 실제로 친구를 칭찬하는 칭찬 쪽지를 만들어 보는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칭찬하고 싶은 친구를 떠올리도록 하고요. 왜 그 친구를 칭찬하고 싶은지 그 까닭을 질문해 주세요. 칭찬할 점으로는 그 친구가 잘하는 점, 잘하지는 못해도 노력하는 점, 친구의 모습, 친구가 조금씩 좋아지고 있는 점 등을 떠올리면 됩니다. 그리고 칭찬하는 점과 함께 자신의 생각이나 느낌도 함께 써주는 것이 좋습니다.